안녕하십니까, 굿샷김프로입니다. 자, 오늘은 말이죠, 무슨 실험이냐면 <clears throat> 제가 이걸 며칠 전에 냉동실에 이 볼을 넣었었어요. 그래서 이게 공이 얼어 있는 상태인데, 이 항간에 옛날에 떠도는 소문에 의하면 드라이버 헤드를 일부러 깰 때 이 얼음공을 쓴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, 시, 이게 실제 얘기인지 아니면 그냥 소문만 있는 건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그러는데요. 이게 만약에 깨진다면 큰일이에요. 예, 드라이버 회사에서 난리가 날 거예요. 아마 안 깨진다라는 거에 제가 조금, 예, 베팅을 하려고 합니다. 혹시 모르니까 너무 좋은 드라이버 쓰면 안 되니까 이거 연습장에 굴러다니는 연습용 뭐 버려도 되는 그런 클럽인데요. 지금 보면은 깨지진 않았어요. 멀쩡한 클럽입니다. 옛날 클럽이긴 해도 좀 깨지진 않았어요. 그리고 같이 하면서 비거리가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한 세 번씩, 세 번씩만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언공, 겨울에 언공을 치면 멀리 나가도 안 나는데 이 얘기 있잖아요. 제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그대로 올려놓고요. 자, 비거리가 얼마나 나갈지 모르겠네요. 샤프트가 그렇게 좋은 게 아니라서, 드라이버도 그렇게 좋은 게 아니라서 비거리는 좀 덜 나갈 거라 생각합니다. 한번 쳐볼게요. 있는 힘껏. 자, 비거리는 이백육십, 칠십 정도. 아직 깨지지 않았어요. 몇 번 더 쳐봐야 되겠는데 이게 안 깨질 것 같은데요? 누구야 그런 헛소문 퍼뜨린 게. 네, 전혀 상관없습니다. 깨지지 않습니다. 샤프트가 낭창거려서 이 맞추기가 되게 힘드네요. 이렇게 낭창거려, 낭창, 낭창. 자, 손가락이 아프네. 음, 조금만 써야 돼. 다시 한번 두 번 더 쳐볼게요.
네, 안 깨집니다. 다행이네, 안 깨졌어요. 에, 얼음공으로 쳤더니 최고가 이백칠십육 나왔네요. 한 번 더, 마지막. 네, 전혀 깨지지 않아요. 예, 이 깨진다는 게 이상한 거죠. 전혀 깨지지 않습니다. 최대 거리는 이백팔십. 자, 비슷한 공을 찾아서 요 공인데요. 이것도 연습장 공 하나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대 거리가 이백팔십 좀 지났었고 한 이백칠십, 팔십 나왔죠? 자, 이번엔 안 얼은 공. 이것도 게임이 끝났네요. 언공이 확실히 안 나갑니다. 무겁고 언공이 안 나가요. 아, 이거 잘못 맞았네. 음, 잘못 맞아도 많이 나가요. 네. 비슷하긴 한데 확실히 얼지 않은 공이 더 많이 나갑니다. 다른 걸로 해볼까? 안 얼은 공. 네? 음. 자, 확실히 보면요, 얼지 않은 공이 더 멀리 나가네요. 그러니까 그게 잘못됐다는 거죠. 깨, 얼은 공을 치면은 드라이버가 깨진다. 물론 이런 공을 한 열 개 정도 준비해서 신나게 치면 깨질 수도 있겠지만 깨지지 않는 걸로, 예, 오늘의 실험은, 예, 결론이 나왔네요. 깨지진 않지만 비거리 좀 덜 나간다. 겨울에는 그래서 좀 더 볼을 좀 따뜻하게 주머니에 넣고 다녀야 된다. 아, 요거였네요. 예, 다음에 좀 더 좋은 <laughs> 재밌는 실험을 갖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세요. 김프로였어요.